이게 이제 바람, 바람을 피우야, 바람을 피워야 되는 그런 사주거든요.
남자가?
예.
근데, 근데 왜 보살이 그래, 그, 그, 풀어도 올라가면 어떡해?
누, 누군가 모르잖아요.
아,
요즘 뭐 유튜브에 온 뭐 방송이 여러 수, 수만 가지인데, 이 본인이 이게 신금 아닙니까?
음,
신금. 그러면은 이 옆에 이 비견 아닙니까?
예, 그렇죠.
신금.
음,
그러면 여기 지금 공망이거든요.
예.
이것도 공망, 이것도 공망, 네, 오미공망.
오미공망이요? 신묘가 공망, 어, 음,
신묘가 오미공망입니다. 근데 공망이 세 개가 있으면은 기격으로 흐를 수 있거든요.
맞아. 아, 예, 맞아요. 예.
예, 기격으로 흐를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은 호주머니 돈이 안 떨어지는 사주거든요.
아,
그러면 요 선생님 보십시오.
공망 세 개 들었나?
공망 세 개 들었어요.
맞네요, 오미.
예.
맞네. 예,
이제 여기 신금이면, 여기 신금이면, 요 옆에 비견이 신금 또 있잖아요.
예.
자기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사람.
그렇죠.
그러면 이 토가, 이 토가 정, 을, 기. 이 토가 이래 토생금 이래 해야 되는데
음,
공망인데다가
음.
어찌 되냐면 이 토가 이 비견한테 토생금 해버리는 거야, 먼저. 그 왜, 왜 그러냐면은 이 제가, 정재가 이, 이 남자의 재가 여자 아닙니까?
내인데 안 해줘. 왜?
하나, 둘, 여기 세 개가 있거든요.
음,
세 개가 있고, 이제 어릴 때, 이게 어릴 때 아닙니까?
음,
이 초년, 중, 여기 한 사, 한 사십 살까지거든요, 여기에.
음,
그러니까 하, 하생토 토생금 이래 버리니까. 그러면 이 사람이 이 친구를 보았을 때 이 엄마가 이 자식한테 잘해주는, 잘해주는 걸 이, 이 사람은 보았는 기라야.
음,
그러면 저쪽 친구는 자기 엄마가 밥을 먹이가 공부를 시키가 돈을 주가 공부를 시키는데 나는 그런 거를 못 했다.
음, 음, 음.
이, 요 자리가 공망을 맞으니까 이래 해도 토생금이 안 되는 기라 가까운 것부터 먼저 하거든요. 요렇게.
공망은?
예, 예. 가까운 것부터 이렇게 해버리는 게. 그러니까 조상자리에서 하생토, 여기서 하생토 한단 말입니다.
음,
토생금 해버리니까 이 비견이 이 옆에 있는 경쟁자가 세, 엄청 그래도 관록이고 좋단 말입니다.
음,
그럼 좋다. 이 신금이 재물이 뭐냐면 이 갑목하고 이 갑목하고 이 편재하고 이 세 개 재물 아닙니까? 정재, 제, 재성 아닙니까? 그럼 이 신금 하나가 이 갑목을 갖다가 이 두 개 칠라 하니까 힘들거든요. 이 톱 하나로 큰 숲을 어떻게 칠 수 있겠습니까? 이게 다 뿌리 내린데, 이게 뿌리 내렸잖아요.
그렇지.
요도 뿌리, 요 밑에도 뿌리 내렸죠. 이 사람 전부 돈이 많은 사람이래요. 이 사, 사주가.
건강모, 건강모.
예. 그래서 이 사주가 요래 치야 되고 요래 밑에도 깔고 앉아 있고, 이 여자는 항상 있는 사주라 이게.
음, 음,
깔고 앉아 있고, 이 도화 여자가 도화성 있는 여자가 들어도 이쁜 여자가 마누라가 된단 말입니다.
음,
이 편재니까 음. 자기 마누라는 애인이라 생각하고 밖에 나간 여자, 밖에서 만난 여자는 본 마누라라 생각하거든요.
음,
정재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옛날에 살아온 인생이, 인생이 이 사람, 이 친구들 보니까 공부를 많이 했어요. 자기는 공부를 많이 못 했거든요. 이 인수, 인수가 없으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좀 우리가 조금 저 투쟁심 뭐라 해야 됩니까? 저 너무 집에 잘 되는 거 보면 배 아프다 하듯이.
음, 그렇지.
그러니까 에라이 모르겠다. 이, 이런 세력을 싫어하는 기라.
음, 오케이.
이 세력을 싫어하는 기라. 싫어하니까 에라이 모르겠다. 막 아, 동료를 싫어한다.
동료들 싫어한다?
자기 자신밖에 모른다.
그러니까, 동료들.
아, 선생님, 예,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자기 자신밖에 모르는 지금 그 성격이 돼버렸어요.
음,
그런데다가 이 여자는 또 재성은 많지.
음,
이거 하나가 자기가 다 어찌 칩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에라이 모르겠다. 니는 막 갑목 이거 니 묶어라. 아, 니 가져라.
음,
나는 내 이거 하나 가지고 요거 깔고 있는 것도 내 본 마누라도 이쁘니까 내 가져 있을 테니까 음. 니도 하나, 나도 하나 묶고 니도 하나 물어. 이래 돼 보는 거야. 그러면 수월트 아닙니까?
그렇지. 같이 놀아 뭐.
자기 혼자서 다 치면 이 몸이 가쁘잖아요.
음, 그 여자, 뭐, 여, 여자 같이 놀아 모여야 되네.
톱이 다 부러져 버려요. 그냥 나눠 무야 되는 기래. 안 그러면 자기가 치는 기라.
그렇지.
자기가 당하는 기라.
음,
그래서 여기서 봤을 때는 이게 정재면은 이게 본 마누라 할 수도 있어요. 요 애인 자리가 앉아 있고. 그래가 이제, 이제 요 사주는 어쩔 수 없이 이래 바람을 피워야 되는 사주입니다.
음,
이게 다 할 수가 없으니까, 가질 수가 없으니까, 내가 가지고, 이 신강하면은 내가 다 먹거든요, 이거.
음, 음,
여자들이 나를 도와주고 다 먹는데 이 신약이니까 못 먹어요. 왜 신약이냐면 이 신금 해봐야 이 갑목이 큰 갑목이 있고 이런 게 이게 다 치려면 이 신약이 돼버려요.
음,
그래서 이 신금이 이제 여기 육친으로 봤을 때 이 신금이 이 재성이면은 이 여자입니까? 자기 본 여자거든요.
음. 그렇지, 갑목에.
네, 본 여자 아닙니까?
정재,
자, 본 여자가 자기 경쟁자한테 어쩔 수 없이 이 바람이 어, 사귀게 돼 있다. 이, 이 신금이 아까도 그 선생님 그 신금이 을목을 치더라 아닙니까? 신금이 갑목, 정재. 이 바깥의 남자가 자기 마누라인 줄 알고 이래 사귀는 기래. 관계를 가지는 기래. 요게 이래 가지는 기래. 그러면 이 갑목이 정재, 여 본 마누라인데 이 갑목을 어, 언제 이 갑목이 바람을 피우느냐. 이게 지금 제육진에서는 이래 이야기하거든요. 이 갑목이 또 합이 될 때 바람을 피우거든요. 남자가 들어오거든. 갑이
갑기.
기나 무가 들어오면 남자가 들어온다고. 남자가 들어오면서 이 요 기토에는 무토도 요 갑에서는 편재잖아요.
모는 왜요? 음, 목극토, 목극토.
재성이잖아요. 예, 목국토 되니까. 거꾸로 보는 겁니다. 이거. 이, 이. 그러면 요때 만나가지고 요때 정신적인 사랑을 한다고. 각기 합토됐을 때.
을무가 어디 있었는데 그거 어디서 나왔나? 을, 을무.
여기 기토입니다.
아,
기토. 그러니까 이천구 년, 이천구 년, 이천팔 년도 요때 남자가 들어옵니다.
아, 그러니까.
그럼 또 언제 또 남자가 들어오느냐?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에, 이천십구 년도에 또 각기 합토돼가지고 내년에 무술,
음,
무술 아닙니까? 기토. 요게 들어오거든요. 이천십팔 년 내년 되면 무토가 들어오면 또 이, 이래 하면 남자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이천십구 년도는 각기 합이 돼버린다고. 그러면 요쪽, 이 남자의 이 여자는 요때 또 남자가 들어온단 말입니다.
이게 지금 건명이잖아.
남자지.
그 남자인데 뭘, 뭐, 이 여자라 그래.
그, 육, 예, 갑목, 요 남자에서 여기 본처인데, 요 사람의 본처예요.
아, 저 갑목에. 음, 음, 그렇지.
본처가 이제 남자가 들어오는 시기가 있어요.
음,
이제 그거를 이제 요렇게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요렇게 보고, 그 요 여자분이 본처가 내년부터 이 무, 무술이 들어오면은 여기 갑목이 무토를 보면 편재잖아요.
음,
그럼 이 여성분이 내년부터 바쁘다 말입니다. 바쁘고 돈을 벌게 된다고요.
음,
그리고 또 요 무토, 요, 요게 또 보면은 신, 신정무가 있거든요.
음,
신정무가 있으면 요 갑목을 치면서 남자 관이 들어오거든요. 정, 정, 무 이래 들어온다면, 이게 들어오면, 들어오면은 요게 남자가 하던 요게 신정무 요 무토 요 자체가 들어옵니다.
음,
그러면 요 기에, 기에 되면 요 안에 또 그 기, 기토가 또 있거든요. 지, 안장에 해야 갑목이 있고, 요 각기 합이 돼가지고 정신적인 사랑을 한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요 때부터 이제 요 여성은 요 때부터 이제 발복을 하는 게라.
음,
이때까지는 이 사람들한테 놀아난 기라.
음,
근데 요 때부터 이제 발복을 하게 되는 게, 왜냐면 이 무토가 아래로 토, 토가 두 개 들어오니까 재성을 보는 게, 이, 이 여자분이 전에는 하나만 토만 들어오고 밑에는 뭐 다른 게 들어왔는데, 이제 토가 두 개 들어오니까 재성을 보, 보니까 돈을 완전 큰 돈을 보았으니까 그때부터 이 여자분 발복을 하는 거예요.
음.
내가 봐서는 이게 용신일 가능성이 있어요.
어느 게 신금이
신금이, 비견이, 이게 없으면 뭐 이 신금 하나가 이 세 개 조질라 해보세요. 그리고 대운에서
신약인데 왜 거꾸로 보나? 신강에서 거꾸로 봐야지.
아니 시, 신약이니까 인비가 용신 아닙니까?
그렇지.
인수 비견, 그 비견이 용신이지.
응, 응,
이게, 이게 없으면 이거, 이거 못 자르면 뭐 자기가 다치는데.
응,
그게 용신이지. 그리고 이 이제 육십네 살 아닙니까? 음. 그럼 이게 목대운이 또 왔다 아닙니까? 또 재성대운이 또 들어왔다 아닙니까? 여자 대운이, 재성대운이.
응.
이것도 치야 된단 말입니다. 이거 예, 한번 보십시오. 이걸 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지.
인목을, 감, 인목을. 음. 그럼 나중에 되면 전신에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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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다가,
건, 건강 뭐 여자 돈, 여자 돈.
예, 이거 하다 이게 자기가 아프는 기랑 아프게 돼 있다고.
응.
그 이게 재성이 들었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닙니다.
그럼, 그럼.
재성이 들어오면 골이 아파요.
여자가 너무 많이 들어 안 좋지.
예, 돈을 만들려 해보소.
그럼,
씨 아빠 일하다 몸, 돈 벌고 나서 몸, 몸 아프다는 사람이 있단 말입니다.
그럼. 이 여자도 봐야 되고, 저 여자도 봐야 되고, 뭐.
예, 그리고 요 다음에 또 대운에 또 재성이 들어온다고.
음.